에옹. 탱이에요, 탱이. 소리가 안 나와요. 에옹. 처음에 만났을 때는 눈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눈탱이여가지고 그냥 탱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우리 탱이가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 눈도 다 가라앉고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이제 혼자 세수도 하고, 어, 방금 밥 먹고. 근데 목소리가 안 나오죠? <laughs> 아직도 좀 약간 눈이 좀 불편하긴 해요. 아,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. 엄청 좋아졌어요. <laughs> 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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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노? 걷는 게 아직도 좀 불편합니다. 걷는 게 좀 불편한데 엄청 많이 좋아졌습니다. 엑스레이 값 십오만 얼마 들어가고 영양제 이만 삼천 원. 돈 들이는 게 아깝지 않습니다. 살아났으니까. 피검사도 해보고 엑스레이도 찍어보고, 내가 생전 처음으로 동물병원에 고양이를 가, 고양이 엑스레이 찍어보고 피검사도 해봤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하품도 하고. 야옹.
병원에서의 이름은 치즈입니다. 치즈. 색깔이 노랗다고 치즈라고. 이름이 없을 때 지은 이름이, 병원 이름이 치즈입니다. 근데 제가 지은 이름은 탱입니다. 탱이. 수컷이고요. 어미는 집을 나가고 없습니다. 새끼 세 마리 낳았는데 탱이가 그 중에서 제일 어, 컸어요. 그런데 뭔가가 이렇게 물었나 봅니다. 그래서 막 눈탱이도 튀어나오고 다리도 많이 붓고, 그래서 살려달라고 집 문 앞에 와 있었는데 아버님이 잡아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왔어요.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. 한쪽 눈이 좀 불편한 것 같이 보이죠? 저 눈이 처음에 엄청 부어 있었습니다. 한쪽이 튀어나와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우리 탱이 탱이 눈탱이 쪼까니.